ChatGPT 서비스를 우리가 사용하기 위해서 먼저 ChatGPT 계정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atGPT의 계정을 만들려면 우리가 ChatGPT를 서비스하는 홈페이지에 먼저 접속을 해야 되겠죠. 자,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구글 검색 엔진을 이용해서 한번 검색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뭐 이게 구글 검색 엔진인데요. 여기에다가 우리 이제 검색 단어가 뭐 그렇게 뭐 어려운 것도 아니고, 예, ChatGPT라고 입력을 해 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이제 ChatGPT를 이용해서 이제 무엇을 할 거냐 하는 것들이 이제 가장 큰 문제인데, 웬만한 내용들이 다 우리가 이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러면 한번 챗, 그 다음에 GPT, 한 칸 띄고 GPT라고 한번 입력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엔터를 치고, 자, 검색 결과가 이렇게 나왔죠. 자, 검색 결과가 나왔는데 맨 위에 나와 있는 거 요거 좀 잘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또 봐야 될 것이 여기 나와 있는 요 그림이에요. 예, 자, ChatGPT를 클릭을 했더니 저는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저는 지금 3.5 버전 요거를 이제 사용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이제 뭐 오늘은 뭘 도와줄까요? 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그 왼쪽을 보면은 이제 제가 이미 많이 사용했던 물어봤던 그런 질문들이에요. 그래서 뭐 동궐의 의미가 뭐냐라고 이제 물어본 거죠. 여기에 이제 동궐이 뭐니? 라고 물어봤을 때, 거기에 그 해설들이 이렇게 쭉 나와 있습니다. 이건 제가 이제 논문을 쓰려고 했을 때 사용됐던 그런 내용들이고요. 자, 맨 아래쪽에 제 이름이 나와 있죠. 네, 요걸 가지고 제가 로그아웃을 하고 새롭게 그 ChatGPT를 사용하기 위해서, 자, 뭐 여러 가지 나오는데 거기 로그아웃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아웃을 여기에서 클릭을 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은 빠져나온 거예요. 빠져나왔고 여기 그 오른쪽에 보면은 Get Started라고 이렇게 나와 있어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로그인과 sign up이 있는데, 로그인은 뭐 로그인 할 때 쓰는 거고, sign up은 우리가 이제 계정을 만들 때 마치 이제 회원가입이라고 얘기를 하죠. 그런 경우에 사용되는 것이 sign up입니다.
자, 그럼 이제 sign up을 클릭을 하면 우리가 이제 계정을 이제 만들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아까 얘기한 것처럼 로그인은 예, 이제 계정을 사용할 수 있도록 로그인을 하는 거고요. 자, 그럼 sign up을 해서 들어왔습니다. 자, 그럼 이제부터 이제 그 계정을 만들 수가 있어요. 거기 위에 이제 create your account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서 이제 계정은 이제 뭘로 만들어야 되냐면은 이메일 주소를 이용해서 우리가 만듭니다. 그래서 거기에 여러분들이 이제 잘 사용하는 이메일 주소를 입력을 해 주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메일은 저는 한번 학교에서 사용하는 뭐 이메일 주소 뭐 이런 걸 한번 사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들이 왜 그 계정을 이메일 주소를 만들어 달라고 할까요? 예, 이유는 딱 하나예요. 유일하거든요. 예, 그래서 이메일 주소를 제가 한번 여기에 이렇게 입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뭐 계속 버튼을 눌러주면 다음으로 이제 넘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메일 주소를 계정으로 만드는 이유는 예, 이메일은 굉장히 유일한 거죠. 예, 그래서 예, 계속을 넘어가고 자, 이제는 이제 비밀번호, 예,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됩니다. 비밀번호는 이제 최소한 12문자 이상, 예, 거기 나와 있죠. 여기 이제 최소 12자리 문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에 특수 문자, 영어 대문자, 소문자, 그 다음에 숫자 이런 걸 그 조합을 해서 예, 비밀번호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계속을 눌러주면 아래쪽에 있는 계속 버튼을 눌러주면은 예, 이제 그 우리가 그 계정을 만드는 과정이 이제 거의 다 끝난 거예요. 자, 그런데 지금 나왔죠? 예, verify your email. 그러니까 방금 전에 아까 이메일을 우리가 이제 그 입력을 해서 계정을 만들었잖아요. 그러면 그 이메일을 지금 찾아가 봐야 되는 거예요. 왜? 그 이메일에 그 다음 과정이 또 들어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전에 뭐가 중요했나요? 비밀번호 만드는 것이 예, 정확하게 머릿속에 기억하고 있으셔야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예, 학교 홈페이지로 가보겠습니다. 예, 학교 홈페이지로 가서 아까 그 아이디가 이메일 주소였죠. 그래서 그 제 아이디를 입력하고 그 다음에 비밀번호를 입력을 한 다음에 예, 그 다음에 저는 예, 로그인을 할 겁니다. 자, 로그인을 했더니 자, 여기 나왔네요. 여기 OpenAI라고 나와 있고 여기 이제 Verify Your Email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예, 클릭해서 들어갈 거예요. 자, 들어갔더니 예, 여기 나왔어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게 요거예요. Verify Email Address라고 하는 요것이 예, 제일 중요한 부분이 되죠.
그래서 여기 나온 것처럼 뭐 너의 계정을 계속 이어서 세팅을 하기 위해서, 설정하기 위해서 밑에 your email address가 있는 그거를 가지고 이제 verify를 하겠다. 뭐 이런 얘기가 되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밑에 있는 예, verify email address를 클릭해 주면 클릭을 하면 예, 이제 그 다음에 예, 2단계 인증. 예, 그래서 지금 나오죠. 예, 확인. 예, 확인을 클릭하면은 이제 그 ChatGPT 예, 홈페이지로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이제 tell us about you. 당신에 대해서 좀 우리에게 얘기를 해달라 그런 얘기인데 full name은 여러분의 이름을 써주시면 돼요. 근데 이름이 영어도 되고 한글도 되고 두 개 다 돼요. 예, 그래서 여기에 저는 한글 이름을 한번 넣어볼 계획입니다. 그래서 한글 이름을 이렇게 넣었고요. 그 다음에 그 밑에 또 뭐가 있었죠? 예, 생일, 예, birthday에 생일이 있는데 그 생일도 한번 같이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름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넣어봤어요. 자, 그 다음에 거기 이제 birthday에는 예, 그 생일, 예, 생일인데 거기 DD는 날짜고 MM은 월이 되고 YYY는 그 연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렇게 예, 한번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그렇죠. 네, 0906, 그 다음에 1967. 그러니까 이게 나이가 다 나와 버렸어요. 네. 그 다음에 agree, 예, 동의, 동의를 눌러주면은 예, 짜잔 하고 이제 뭐 ChatGPT를 예, 사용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첫 화면이에요. 그래서 거기 OK, Let's go를 눌러주면은 이제부터 쓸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럼 그 왼쪽 밑에 보면 어떻게 돼요? 그 이름이 한글로 돼 있었죠. 방금 전에 봤던 건 제가 로그아웃 했던 거는 이제 영어로 돼 있었던 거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하면 됩니까? 여기죠. 예, 메시지 ChatGPT라고 되어 있는 여기에다가 내가 지금부터 이제 질문하고 싶은 내용들을 여기다가 넣어주면은 이제 되는 겁니다. 뭐, 근데 지금 이 3.5 버전 나온 다음부터는, 뭐라고 할까요? 예, 질문이 굉장히 예, 똘똘해졌죠. 자, 그러면 제가 혹시나 또 하나 또 해볼까요? 예, 지금 3.5인데 제가 그 계정을 두 개를 만들었어요. 하나는 한글 계정이고 하나는 그 이름이 나오는 것이 요 아랫부분, 요게 이제 한글로 나오는 게 있고 처음에 만드는 거는 영어죠. 그래서 계정이 달라요. 이메일이 다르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얘가 어떻게 처리하는지 한번 볼게요.
봤더니 예, 어떻게 됐습니까? 예, 똑같죠. 예, 다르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동시에 두 개를 지금 하나의 컴퓨터에서는 쓰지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정이 두 개 있어도 하나의 컴퓨터에서는 두 개를 사용을 못하는 겁니다. 자, 여기에는 지금 제가 질문을 하나, 예, 넣고 있습니다. 자, 2월 17일에, 예, 오늘이죠. 2월 17일에 예, ChatGPT 지금 특강을 하려고 그래요. 제가 ChatGPT 특강을 하려고 하는데, 예, 해야 하는데, 아, 여기 오타 있네요. 예, 오타, 예, 수정하겠습니다. 특강을 해야 하는데, 예, 어떤 내용으로 할까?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예, 그리고 엔터를 눌러주면은 얘가 무슨 내용을 해야 되는지 그 내용을 이렇게 쭉 써주는 거죠. 예, 그래서 뭐 ChatGPT의 기초 이해, 응용 분야 및 적용 사례, 모델 튜닝과 성능 개선, 윤리 및 개인정보 보호, 실습 및 퀴즈, 질의응답 토론, 뭐 이런 내용들 가지고 하는 게 좋겠다라고 예, ChatGPT가 특강 내용을 이렇게 쭉 적어주는 겁니다. 네. 근데 내용을 보면은 뭐 거의 맞아 들어가죠. 네, 거의 맞아 들어가고 내용도 좀 뭐 괜찮다고 저는 생각이 돼요. 네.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내용을 뭔가 알고 싶은 그런 내용을 여기 ChatGPT에게 이렇게 질문을 해주면 뭐 물론 내가 알고 있는 부분도 있지만은 그렇지 않은 부분도 얘가 조금 새로운 아이디어를 이렇게 주면서 뭔가를 이제 이렇게 이제 특강 내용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해 주는 거죠. 근데 지금 이제 3.5보다 이제 4.0도 이제 예, 나오는데, 예, 4.0도 나오는데 4.0 같은 경우에는 이 질문을 좀 잘 안 해도 상당히 좀 좋습니다. 그리고 3.5 같은 경우에는 이제 무료 버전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4.0 같은 경우에는 유료 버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ChatGPT의 계정을 만드는 거를 설명해 드렸습니다.